네, 반갑습니다. 저는 LG AI연구원에서 language 분야를 맡고 있는 최정규라고 합니다. 앞서 발표에서는 AICC에서의 어떤 비즈니스 구축 사례 중심으로 잘 말씀을 들었고요. 저는 조금 더 이제 기술, 제가 담당하고 있는 기술 영역에서 특히 이제 초거대 AI, 그 중에서도 이제 초거대 언어 모델에 대한 기술 동향과 그다음에 AICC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발표 내용은 이제 초거대 AI가 발표된 지가 한 2년 정도 지났는데 2년간의 어떤 업데이트와 그다음에 해외 국내의 동향, 그리고 어떤 초거대의 어떤 기술들이 과연 AIC에 적용되고 어떤 차세대 AI를 이끌어갈 수 있는가에 대한 특징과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저희 LG가 추구하고 있는 초거대 AI인 엑사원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거대 AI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사전적인 정의는 대용량의 연산이 가능한 컴퓨팅 인프라를 기반으로 대규모 용량의 데이터를 학습해서 특정 용도에 한정되지 않고 종합적이고 자율적으로 사고, 학습, 판단, 행동하는 인간의 뇌 구조를 닮은 AI라고 사전적인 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LG가 초거대를 왜 할까요? LG가 초거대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비전은 첫 번째는 이제 통합된 전문가로서 불가능에 도전한다는 겁니다. 그 의미는 통합이라는 것은 이런 초거대를 통해서 예를 들어서 고객 상담센터에서 상위 1% 수준의 전문 상담가가 상담은 잘할 뿐만 아니라 저희 LG전자에 보면 명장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제품 정보에 대한 명장 수준의 제품 정보를 이해하고 전문 지식을 보유해서 상담뿐만 아니라 제품 정보에 대한 조치라든지 향후 서비스들을 이끌어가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두 번째, 불가능의 도전이라 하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화학 지식을 바탕으로 초거대 AI가 이해하고 데이터베이스하고 또 예측까지 해서 LG그룹이 추구하는 대용량, 그리고 지속적인 배터리, 그 다음에 친환경 플라스틱 소재, 새로운 디스플레이를 위한 발광 소자들을 AI 기반으로 신물질 발굴을 가속화하고자 합니다.
상상하고 창조하는 AI라 하면 기존의 오픈 AI가 DALL-E라는 어떤 이미지 창작 영역에서 새로운 혁신적인 서비스를 보였는데 혁신적인 새로운 제품이나 어떤 서비스 기획 등을 초거대 AI를 통해서 진행하고 인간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새로운 창작 영역에 대해서 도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런 초거대 언어 모델의 해외 동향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뭐 한마디로 굉장히 격전장입니다. 오픈AI가 GPT-3를 2020년 6월에 오픈한 이후로 계속 개선과 고도화를 진행하여서 강화학습까지 초거대 언어 모델까지 적용을 해서 InstructGPT라는 모델을 작년 말에 내놨고요. 초기 대비 굉장히 좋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고도화가 진행돼서 좋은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마이크로소프트는 메가트론이라는 엔비디아와 협업을 통해서 MT Turing NLG라는 모델을 내놨고 일부 task에서는 기존 SOTA 모델 대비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딥마인드는 초거대 모델인 고포 모델 이외에도 굉장히 효율적인 모델, 예를 들어서 검색 모델을 연동한다든지 또는 더 많은 데이터를 학습하고 모델 사이즈를 줄여도 좋은 성능을 내는 등 모델 효율에 대한 연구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메타는 초거대 언어 모델을 오픈 소스로 공개해가지고 연구 목적에 활용하고 있고요. 가장 최근에는 구글이 이제 PaLM이라는 모델을 공개하여서 현존 최대 규모, 최고 성능을 보유하는 모델을 발표하였고, 그 이외에도 뭐 효율화 모델도 하는 등 다양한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 오픈AI가 일부 어플리케이션을 많이 오픈했지만 그와 더불어 전용 모델 기반의 좀 고도화된 어떤 서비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파일럿이라는 것들은 GPT-3 모델을 기반으로 GitHub에 있는 모든 소스 코드를 학습을 해서 코딩을 할 때 그 코딩, 다음 코딩 등을 예측해 주는 등 이런 서비스들이 오픈되었고 6월 달에 유료화 서비스로 변경되었습니다. 첫 달에만 가입자가 40만 명 이상의 구독자가 생기는 등 지금 좋은 서비스 확장을 좀 진행하고 있고요.
구글은 이제 대화형 모델, AICC에서도 대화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데 초거대 모델과 다양한 기술들을 결합해서 기존보다 한층 자연스러운 대화 능력을 보여주는 구글 라무다를 공개하였고 구글 내부에서 테스트를 해봤더니 굉장히 피드백이 좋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심지어 구글 내부 직원이 구글 라무다가 어떤 감정도 표현하고 본인이 이제 죽는 것들이 굉장히 두렵다라는 그런 답변을 해서 얘가 자의식이 있는 것 같다라는 사실을 폭로해갖고 결국 그 직원이 해고까지 되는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메타는 초거대 언어 모델에 200개의 번역이 가능한 언어 모델을 오픈했고요. 예, 기존 대비 44%의 성능이 향상됐다고 합니다. 국내 동향을 말씀드리면 뭐 다 아시는 것처럼 네이버, 카카오, SK, KT, LG가 다양한 모델을 개발하고 있는 거고 있고요. 특이한 점은 공통적으로 향후 AICC의 초거대 모델을 활용하겠다고 계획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초거대 언어 모델에 대해서 AICC에서 활용도와 고도화에 대한 기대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조금 더 기술적으로 들어가서 왜 초거대 언어 모델을 기대하게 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 나름대로 인사이트를 세 가지로 좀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근데 이거는 뭐 AICC를 위한 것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좀 최근의 트렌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픈AI가 GPT-3를 처음에 오픈했을 당시 zero-shot, few-shot, few-shot이라는 것, 새로운 이제 가능성을 되게 많이 보여줘서 혁신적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초거대 언어 모델이 그냥 일반 텍스트를 굉장히 많이 학습하면 어떤 특정 task를 한 개 혹은 여러 개만 보여줘도 그 task를 기존의 SOTA 모델 대비 수준으로 성능이 나온다는 결과를 논문으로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것을 다양한 테스트를 저희도 해봐도 어떤 task이냐 또는 어떤 예제를 주냐에 따라 굉장히 편차가 심해서 실제 상용화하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아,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마스크를 안 벗었습니다. <laughs> 네. 두 번째는 지금 최근에 이제 그런 어려움을 개선하는 기술들이 이제 도입되었습니다. 그래서 instruction tuning이라는 거는 단순히 텍스트를 초거대 언어 모델이 학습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풀어야 될 어떤 task들을 사전에 다시 또 초거대 모델이 학습하는 겁니다. 잠시만요. 네. 그래서 예전에 이제 기존의 이제 학습 방식이 pre-training fine-tuning이라는 거는 어떤 모델을 기본적인 언어 모델을 학습한 다음에 어떤 하나의 task를 다시 학습하고 그것에 수행하는 것들이 이제 pre-training fine-tuning이라는 방식이고, prompting이라는 거는 이제 OpenAI가 처음에 내는 것처럼 언어 모델을 학습하고 어떤 몇 개의 예제를 주어서 실행하는 방식이고, 혹은 어떤 task를 초거대 언어 모델 일부를 튜닝해서 하는 방식을 이제 prompting이라고 합니다. Instruction tuning이라는 방식은 이제 언어 모델을 학습한 다음에 말씀드린 수십 개에서 수천 개의 task를 다시 재학습을 하고 그 수많은 task를 한 번에 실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instruction이라는 게 뭐냐 하면 생성형 언어 모델이 이해할 수 있는 어떤 포맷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 이거는 무엇을 분류하는 문제다. 이거는 요약하는 문제라는 어떤 문제를 정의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 그래서 분류하는 거야. 분류하는 건 이걸 분류하는 거는 옵션은 뭐야? 여기서 선택해봐. 그 다음에 질문은 이거고 그의 정답은 이런 포맷이야 라고 이렇게 디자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instruction을 어떻게 잘 설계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성능의 dependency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최근까지는 한 1,000개 정도의 task를 했을 때 fine-tuning 성능 혹은 그 이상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AI 연구원도 테스트 해보니까 몇십 개의 유사한 task가, 예를 들어 요약 task가 수십 개가 모여서 이런 instruction 학습하게 되면 새로운 AICC의 상담 요약에서 굉장히 좋은, 기존보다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내는 효과들이 달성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뭔가 task를 튜닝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 학습에 사용되지 않는 새로운 task를 했을 때도 기존에 이제 GPT-3의 어떤 few-shot보다도 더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발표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대화입니다. 그래서 대화는 초거대 모델에서의 트렌드는 기존에 이제 task oriented 대화, 목적 지향 대화는 어떤 업무를 처리하거나 어떤 지식을 전달하는 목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open domain dialogue는 어떤 일상 대화를 목적으로 하는 대화들이 있었고 좀 각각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초거대 언어 모델에서 앞서 instruction tuning이라는 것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task를 한 번에 다 통합할 수 있고 좋은 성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예제로서 지금 제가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OpenAI 그 chit chat, 뭐 일상 대화를 API에서 식당 예약을 실제로 제가 해본 예제입니다. 그래서 뭐 시애틀에 있는 한국 레스토랑을 추천해주고 메뉴가 뭐가 있고 가격이 얼마고 예약해줄래? 시간 언제야? 라고 했을 때도 잘 동작하는 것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통합된 어떤 기술들이 대화 영역에 들어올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이런 성능들이 어떻게 잘 되고 있느냐. 왼쪽은 이제 구글 라무다에서 발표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초거대 generation이라는 건 초거대 언어 모델을 통해서 대화 후보들을 generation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초거대 언어 모델을 통해서 다시 이 quality를 예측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서 safety야, 얼마나 안전한 답변이냐, 그 다음에 얼마나 specific하냐, 얼마나 interesting하냐, 이런 것들을 별도로 또 학습을 시켜서 이 답변별로 예측을 하고 그 중에서 가장 적합한 모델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런 방식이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땐 새롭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초거대 모델을 통해서 그 quality 굉장히 향상되었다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것 말고도 human, 사람의 어떤 피드백을 반영합니다. 이 결과는 또 좋아. 이거는 좀 이상해. 이건 별로야. 이 중에서 이게 제일 좋아. 이런 데이터를 강화학습으로 다시 반영함으로써 그 quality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트렌드를 볼 때 아직은 조금 더 연구의 여지가 있지만 상담 영역에서 대화 기술들이 굉장히 고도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저희 연구원에서도 굉장히 많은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factual grounding, 즉 사실을 정확하게 얘기하느냐의 문제였습니다. 초기 GPT-3는 사실 왜곡 현상이 되게 많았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들이 세계적인 석학이신 뉴욕대 조경현 교수님의 어떤 정보를 GPT-3를 물어본 결과입니다. 그래서 저기 보시면 Tell me about 경현조라는 질문에 대해서 GPT-3가 내놓은 답변입니다. 근데 여기 노란색으로 치는 분들이 메타와 종현 교수님이 본인이 직접 틀렸다고 체크한 그런 부분들입니다. 사실이 아닌 거죠. 예를 들어서 구글과 딥마인드에 계셨다고 하셨는데 사실 메타에 계셨군요. 페이스북. 네, 그런 정보들이 틀린 겁니다. 근데 되게 그럴싸하죠. 네. 그런데 이런 모델, 생성형 모델에서 어떤 검색 모델을 결합하면서 그런 성능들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는 그런 현상, 트렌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AI는 웹 GPT를 발표했는데요. 웹 GPT는 검색 기술을 활용하고 검색의 여러 문서들을 사람이 뭐 browsing하고 reading하고 거기서 추출하고 요약하는 이런 것들을 초거대 기반으로 학습하는 그런 미세 조정 단계를 연구 발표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한 사실이냐의 의미가 GPT-3 초기 단계에는 한 20, 30%였다면 현재는 한 80% 정도까지도 개선이 되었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AICC도 그렇고 다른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어떤 상담 영역에서 어떤 정보들을 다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합니다. 예전에 IBM 왓슨 같은 경우도 각 모듈별로 엄청난 개발 load가 있고 또한 어떤 지식을 지식화하는 것, 뭐 ontology든 데이터베이스든 그런 effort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 초거대 모델을 통해서 또 다른 어떤 서비스 기술들이 도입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 좀 더 좋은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엑사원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LG 엑사원은 오픈AI가 어느 정도 general한 AI를 추구한다면 LG는 좀 전문가 AI를 지향합니다. 네. 그리고 뭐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국내 최고의 투자 인프라와 데이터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고요. 초당 구경 6천조 번, 네, 뭐 사실 엄청난 천문학적인 비용을 투자해서 초거대 AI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또한 엑사원 Expert Alliance라고 해서 다양한 기업들과 alliance를 지금 맺었고 기술을 검증하고 또 비즈니스 발굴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LG화학, 뭐 LG유플러스, LG전자 계열사 이외에도 뭐 금융권, 뭐 교육회사 등등 뭐 여러 다양한 기업들과 협업 중입니다.
EXA 언어 모델 특징을 간단하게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multitask를 수행할 수 있는, multitask를 굉장히 잘 수행할 수 있는 언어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AICC에서 뭐 감성 분류 이런 부분들을 저렇게 이미 이제 다양한 task들이 굉장히 사전학습으로 instruction tuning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미 fine tuning이 됐기 때문에 별도의 추가 학습을 최소화하더라도 저렇게 긍정 부정이라는 문제들을 굉장히 잘 풀고요. 네. 그 다음에 시작성과 같은 뭐 어떤 시작성, 마케팅 메시지 문구 이런 부분, 특히 생성형 언어 모델이 잘 할 수 있는 영역들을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상담 요약 영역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은 요약 데이터를 한 번에 학습해서 그런 것들을 요약함으로써 기존에서 이제 SOTA 모델 대비 굉장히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성형 모델에서는 정보 추출 영역이 굉장히 약했었는데요. 지금 machine reading comprehension 영역도 별도의 학습 데이터 없이 다양한 문서에서 정보 추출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bilingual, 이제 한국어에서뿐만 넘어서지 않고 LG가 글로벌 기업이고 글로벌 AICC에 대한 니즈도 굉장히 많고 데이터베이스 여러 가지 데이터가 영어 기반 데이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는 bilingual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어로 영어로 네. The food was horrible 부정이고 방은 편안하고 깨끗했어요. 긍정이라 한글어고 놓고 다시 영어로 네, 질문을 했을 때 한국어로 긍정이라는 것 답변이 가능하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영어 article에 대해서 한국어로 보시는 바와 같이 LG의 인공지능 아티스트가 누구야? 라는 한국어 질문을 했을 때도 영어 그 원문에서 답을 찾아오는 것들이 가능합니다. 진행 중인 과제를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 저희도 이제 AICC 영역을 굉장히 초거대 언어 모델의 한 중요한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LG 계열사 두 곳과 STT와 TA 기술을 적용 중에 있고 내년에 상용하는 걸 목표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언어 모델 외에도 최신의 이제 end-to-end 기술을 그룹 차원, U 플러스, 전자와 협업을 통해서 확보하였고요. 이런 기술들을 지금 검증 중에 있습니다. 또한 U 플러스 CNS 등과 One LG AICC 솔루션을 확보하여서 다양한 이제 B2B 향으로도 적극적으로 지금 사업 진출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파트너사와 파트너 금융사와 금융 AI banker라는 주제로 금융 상담을 초거대로 잘할 수 있는 그런, 얼마나 잘할 수 있느냐에 대한 기술 검증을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분은 이제 화학 논문 분야인데 LG 화학, 그다음에 엘스비어라는 파트너사와 화학 논문 특허 정보를 분석해서 데이터베이스하고 그다음에 예측하는 과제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LG의 그 초거대 언어 모델 엑사원의 어떤 진행 사항을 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그리고 AICC 영역에서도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